잖아요. 둘씩이나 셋씩이나 여선교의 뭐 전도팀이나 권사의 전도팀이나 이렇게 우리 옛날엔 권사회가 선교를 여러 나라에 다녔잖아요. 단기 선교지만 이렇게 좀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이 땅끝까지 내 복음을 전하라는 부탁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 명령을 받은 그 명령을 수행을 우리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데 다른 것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많은 일을 했더라도 주님 앞에 그 일을 하고 왔습니다 보고할 때 난 너를 모른다 하는지 몰라죠. 내가 생각할 때는 참 노력도 많이 하고 애도 많이 쓰고 시간도 많이 몸도 많이 사용했지만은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면은 아무 이유 유익이 없잖아요. 본인에게도 그렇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고 특별히 주님 앞에 내가 너를 보내노라 했잖아요. 뭐 하라고? 내 복음을 전하라고. 그래서 숨 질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마 듣든지 안 듣든지 그것은 상관없고 막 전하면 되는 거죠. 그 이유는 주님이 이제 하시니까. 자라게 하실 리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물 주고 씨 뿌리는 것은 우리의 일이지만 자라게 하실 분, 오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막 전하면 돼요. 그 이상은 우리한테 책임을 묻지 않잖아요. 성령께서 오셔서 그 일을 돕도록 오셨잖아요. 우리 권능을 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서 예수 믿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 하시거든요. 성령께 맡기고 그냥 오늘 또 하루 누구에게인가 복음을 전하면은 참 하나님은 그것을 귀히 여긴다는 거죠. 예, 우리 내 아버지 집은 오늘날 뭐죠? 교회지요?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랬잖아요. 예, 교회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주님이 교회를 피로 사서 세워놨거든요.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 제자들이 성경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주님이 분노하시고 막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뭐가 말씀이 기억났는가 하면은 시편 69편 9절 말씀인데요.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시편 69편 69절 9절이 뭐냐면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니라. 성전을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어떻게 사랑했냐면 성전을 하나님으로 이렇게 알았어요. 성전은 하나님 모신 집이지 하나님 아니거든요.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은 알맹이 내용인 하나님을 놓치고 껍데기를 붙잡고 사랑하고 막 이렇게 껍데기를 위해서 살 적이 있단 말이죠. 우리 자신도 하나님을 모신 하나님 형상, 모양이거든요. 그릇이거든요. 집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리고 교회도요. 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만약 머리 대신 그리스도가 없으면 몸이 뭐 하겠어요? 병신이죠. 아무 일도 못하죠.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사랑한다면요, 교회 머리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여야지. 머리는 간데온데 없고 몸이 말이죠, 머리 없이 막 이렇게 저렇게 하려면은요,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껍데기를 잡은 거죠. 머리를 안 잡고 몸을 잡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첫째도 우리 그 나라와 그 하나님, 절대도 하나님, 하나님 중심의 교회, 말씀 중심의 교회, 성령이 끌어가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항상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로 늘 교제하고, 기도. 여러분, 기도의 그 비밀을 알면요, 기도 자리를 놓치지 않겠죠. 기도에는 약속이 따라 있습니다. 기도에는 응답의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러니까 기도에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도록 구하도록 이렇게 했는데, 기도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기도를 별거 아닌 걸로 알고 하는 말이 뭐 기도는 하지 뭐 그럴 정도 아니고, 기도는 정말 생명줄이에요. 예.
주님이 필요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죠. 주님이 필요 없는 사람은 기도가 없는 사람이죠. 주님이 필요 다지요. 주님 필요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인간은 참 연약한데, 죄인인데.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성전은 그랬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18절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렇게 막 예수님 막 분노하고 막 상을 엎고 말이죠. 뭐 저 양을 끈으로 뗀 막 쫓아내고 막 비둘기파는 그 가져가라 그러고 하니까, 아니, 도대체 당신이 누구길래 이런 일을 하느냐고 이렇게 책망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18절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기라. 네가 이렇게 하는 것은 뭔가 특별한 모양인데 특별한 뭐가 되면 특별한 이면은 특별한 표적을 보여내라 그러죠. 네가 하나님이면 하나님의 표적을 내보라. 성전의 주인이면 성전의 주인의 표적을 보여달라, 기적을 보여달라는 거죠. 아니, 가나 혼인잔치 표적을 보였잖아요. 그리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언의 말을 많이 들었잖아요. 그리고 요한 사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씀을 계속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표적을 보여달라. 많은 표적이 있지만 최고의 표적은 뭐냐면요, 표적 하나를 보여준다면 뭐냐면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최고의 표적이에요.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보혈로 우리 죄를 씻는 표적이죠. 그리고 부활하심은요, 성령으로 생명의 성령이 들어오는 거죠. 그것보다 더 큰 표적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을 부어주신 표적. 어느 누가 그 사망에서 생명을 옮길 자가 있으며 심판을 면하게 해줄 수 있으며 영생을 줄 자가 누가 있겠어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자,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걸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또 놀라는 거죠. 이 성전, 그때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면요, 제일 처음 성전이 무슨 성전입니까? 솔로몬 성전 아닙니까? 솔로몬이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 허락하지 않았잖아요. 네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은 네 아들로 통해서 짓게 하겠다 해가지고 솔로몬이 다윗이 성전 지으려고 준비 다 한 재료를 가지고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그게 첫 성전이에요. 첫 성전. 그런데 그 성전이 바빌론의 침략을 받아가지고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바빌론을 끌려가고, 그 돌아오가지고 70년 후에 바빌론에 돌아오가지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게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래요. 제2성전이라고 해요. 제2성전. 근데 제2성전이 처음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못했어요. 그래서 많이 울었어요. 옛날 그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울었어요. 그래서 다시 헤롯이 스룹바벨 성전을 다시 복원하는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동안 했냐면요, 헤롯 성전은 46년 동안 성전을 공사를 해온 성전이에요. 그런데 아직 완공은 안 봤어요. 앞으로 한 20년 더 지어야 될 성전입니다. 어마어마한 성전을 짓는 거죠. 뭐 이제 역사책에 보면 하루에 성전 인부가 1,800명이 동원돼 가지고 46년 동안 지었다니까 얼마나 어마어마한 성전이에요. 그리고 그것도 완공이 된 게 아니고 앞으로 완공되려면 20년이 더 걸리는 거죠. 그런 성전을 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성전을 헐라. 이 46년 동안 지은 건데 어떻게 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너희들 이 성전을 헐면은 내가 너희들 46년 걸려도 성전 완공 말이지. 나는 3일 만에 다시 세운다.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니 그 유대인들이 기가 찬 노릇이.
유대인들이 20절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세우겠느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21절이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유대인들은 헤롯 성전을 헐라 그러면 예수님이 3일 만에 세우리라 이렇게 알아들었는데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기를 이 성전을 헐라, 이 성전은 누구 성전을 말하냐면 자기 육체를 말하는 거죠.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거리라. 그래서 자기 육체를 헐라 이 말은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 박아 죽이라. 그러면은 다시 세우리라면은 3일 만에 나는 부활한다. 이 말이죠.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이 말이 알아듣는 사람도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 알아듣기가 쉬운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제자들은 그 말을 알아들었을까요? 예? 못 알아들었어요. 예수님 제자를 따라다니면서도 예수님 하시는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다 도망쳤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줘도 그때까지도 못 알아봤어요. 그럼 언제 알아봤냐 하니까 성령이 임하니까 아, 그때 그 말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신구나. 그때는. 그리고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성령이 임하고 감동 감화하지 않으면요, 예수 믿을 수도 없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입니다. 예. 제자들이 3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몰랐어요. 부활하시고도 몰랐어요. 부활하시고 나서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줬죠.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줬지만은 몰랐어요. 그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다 보니까 열흘 만에 성령이 임하니까 이제 눈이 열리고 사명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이 죽인 예수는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 살리셨다, 살아나셨다.
그 예수를 전하면 죽일다 할 때에 죽이려면 죽이라. 그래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죠. 성령의 능력을 안 입으면요, 사역을 할 수도 없고 전도도 할 수 없고 예배도 제대로 드릴 수 없고, 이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그 여인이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예수님께 물었죠. 저 사마리아냐 그리고 예루살렘이냐. 사마리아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네 몸을 가지고 영으로 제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게 바로 성전이다. 그죠. 성전의 의미를 사마리아 여인도 알게 해주신 것은 성령의 역사로 그렇죠. 예수님도 자기 몸이 성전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 몸이 성전인 것과 성령이 함께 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죠. 그래서 성령을 모신 새 성전을 바로 주님의 교회라 그랬죠. 그래서 옛날 그 성전은 이제 십자가에서 완전히 멸하고 새 성전을 주셨는데 예수의 몸이 성전이고 그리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성전이라는 거죠. 성전이 뭐가 성전이죠? 우리가 성전 성전 하는데 뭐가 성전이죠? 내 예수를 모신 내가 성전이에요. 내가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성전이 이거는 예배당, 예배 처소, 집이고 모이는 장소고, 진짜 성전은 예수 모신 내가 성전이라. 그리스도의 몸이 성전이라 그죠. 우리 그리스도의 몸 아닙니까? 그는 우리의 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아닙니까? 따라서 내가 성전이다. 성전은 뭐 하는데 사용하죠? 주인을 모시는 곳이죠. 주인은 거룩한 신분이니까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주님이 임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래서 자기가 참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알면요, 참 자기를 아무렇게나 사용할 수 없어요. 아무렇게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성전에 계시는 분을 아니까 그렇죠. 모르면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이지만 옛날을 막 마구잡이로 막 사용하듯이 그냥 불결하게 사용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했냐면 성전을 정결케, 성결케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하신 일 중에 큰 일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시작부터 성전을 성결케 하셨지만은 다른 복음서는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에 성전을 성결케 하신 예수님을 사복음서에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중요하죠. 자, 이제 21절 그러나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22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생각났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 사건 후에야, 성령이 임한 후에야 전에 말씀하신 것이, 아, 그때 그 말이 이 헤롯 성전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을 성전으로 말씀하시고 자기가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리라는 그 말씀이구나 깨달아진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깨달으시게 하시는 분이 누구죠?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께 늘 기도로 교제하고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성령의 도움을 안 받으면요, 몰라요. 봐도 모르고 들어도 몰라요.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23절부터 25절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어떻게 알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이해를 하실까요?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우리 인간을 예수님은 사랑했어요. 너무 사랑했어요. 사랑하셔서 인간의 필요도 공급해 주시고 함께도 해 주시고 병든 자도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필요를 공급해 주셨잖아요. 그렇게 인간을 사랑하시지만 예수님은 인간을 의지했을까요? 인간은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랑했지만 인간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연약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의지를 안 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인간을 사랑하신 건 아니고, 사랑은요, 자기 목숨을 내놓고 사랑했잖아요. 그러나 인간을 의지하지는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사랑해 줘야 돼. 예수님이 인간을 사랑하신 같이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이렇게 해야지. 그러나 인간을 의지하지 않았다. 인간을 믿지 않았다. 우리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한 분이죠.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영생에 이르죠. 어떤 사람들이 이걸 몰라가지고